자유가 공존할 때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어.
안녕하세요. 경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원하는 대로 만들어가는 거야.
서예지 씨에게 반해 미르 사 사전 예약을 했었는데요.
이것이 내가 선택한 길.
오늘이 대망의 출시일이었더군요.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K-판타지.
일단 서버 선택을 해야겠죠? 음, 여긴 아니고 삼천오백 명. 여기도 탈락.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안 되겠다. 제접. 다시 로그인합니다. 어? 개꿀. 좀 전에 대기 삼천오백 명이었는데 바로 들어가지네요. 아, 직업을 선택해야죠. 전사, 술사, 도사, 무사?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함께하는 재미를 위해 파티원 서포트가 가능한 도사를 선택했습니다. 디테일하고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으로 광고를 많이 했었죠. 최대한 저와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머리는 밝은 갈색으로 하고, 음, 어? 이대로도 닮았는데? 죄송합니다. 사실 좀 귀찮아서 대충 만들었습니다. 캐릭터 이름은 빙고비. 뜻은 없습니다. 드디어 입장! 저는 알아주는 스토리충이라 모든 스토리를 스킵 없이 다 보다 보니 성장 속도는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경쟁적으로 렙업만 하는 것보다는 탄탄한 스토리 자체를 즐기는 걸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몰락한 비천 왕가의 성주 손덕이 천파공주를 납치해 강제로 혼인을 하려 하고 천파공주를 구하기 위해 비천성 지하 비곡으로 잠입한다는 스토리로 시작되죠.
한시진, 한시진 내로 꼭 천파를 구해 돌아와야 하네.
마법진을 이용해 대사형 상백과 비천성으로 들어가 감옥에 갇힌 천파공주를 구해옵니다.
천파공주님, 괜찮으십니까? 구하러 와주셨군요.
약초를 찾다가 우연히 천파공주가 옷을 벗는 것을 보고 비밀을 알게 되는데 공주 등의 날개. 나중에 흑룡이 천파공주를 노리는 이유라는 걸 알 수 있죠.
말이다. 당장!
사악한 자들이 공주를 노려 마을을 떠나 인적이 드문 해안가에 머물던 일행은 위치가 노출되면서 여러 집단의 표적이 됩니다. 공주는 자객한테 납치되고 마물이 나타나 자객들을 처치하고
어서 이쪽으로 오시오.
자객 중 한 명이 혼란을 틈타 공주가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서 도망가십시오. 절대 쳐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객이 다 나쁜 건 아니었네요. 도망가던 천파공주는 마물에게 쫓겨 막다른 곳에 다다르고 극적으로 상백이 나타나 도와주지만 상백은 공주를 찔러 벼랑 끝으로 떨어뜨립니다.
미안하오, 천파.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그렇게 마물을 따돌린 상백은 지가 떨어뜨려 놓고 물에 빠진 천파를 구하는데요.
천파! 정신 차리시오.
이 새끼 병 주고 약 주나?
내가 당신을 구해낼 것이오.
이렇게 천파공주는 생명이 위독해지고 천파를 살리기 위한 모험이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뭐지?
이야.
처음 시작하면 귀여운 용가리 한 마리를 만나게 됩니다.
<laughs> 호야?
스토리 중간에 한 번씩 나타나 안내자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직접 소환수가 되어 직접적으로 정령 스킬을 통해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laughs> 앞으로는 내가 직접 나서줄 테니 정식으로 날 소환해봐. 나 이 위대한 정령 고룡이님이 너의 정식 소환수가 되어줄.
어서 나를 소환해봐.
정령 시스템은 다른 엠엠오알피지의 펫이나 인형 시스템과 같은데요.
좋아. 정령들은 각기 다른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어.
등급이 나뉘어져 있고 합성도 가능하네요.
출전하기 버튼을 터치해봐.
십 레벨이 되면 문파 창설 및 가입이 가능합니다. 전투력이 낮아 가입할 수 있는 곳이 별로 없네요. 찾았다. 저도 이제 문파가 생겼습니다. 미르포에는 활력 시스템이 있는데요. 활력 충전 시 경험치를 두 배로 얻을 수 있습니다. 채집, 채광, 옹기조식 일 회당 십 초의 활력 에너지가 충전되고요. 활력단 아이템을 이용해 즉시 충전이 가능합니다. 리니지의 아이나사드 시스템이 생각나는군요. 보감 시스템도 있네요. 음, 뭐야. 똑같잖아. 임무와 의뢰를 통해 각종 재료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얻은 재료들로 체질과 내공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해서 기본 퀘스트와 임무 위주로 진행하다 보니 금방 크더군요. 봉인 해제 기능이 생겼네요.
분명 안에 도움될 만한 아이템이 있을 거야. 봉인을 풀 시간이 필요해.
봉인을 푸는데 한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문파 지원을 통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문파가 없다고?
가속 포인트를 이용하거나 문파 지원을 받으면 시간이 단축됩니다.
괜찮아. 가속 포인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자, 이제 봉인 해제 버튼을 눌러봐.
마석을 이용해 좀 더 강력한 효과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역시 등급과 합성이 있네요.
장비 강화에는 강화석과 흡철이 필요해요.
장비 강화도 빠질 수 없죠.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으면 강화에 도전해보세요. 행운을 빌게요.
개버릇 남 못 준다더니 이게 뭐라고 재밌습니다. 똥손이네요. 더 이상 모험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참! 거래소에서 무과금도 매일 동전을 이용해 재료 소환이 가능합니다. 무과금에게 기회를 주긴 하네요. 뭐, 좋은 걸 바라는 건 욕심이겠죠? 열심히 게임을 하다 보니 버벅거리기 시작하다가 어? 안 해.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웠습니다.